그러니까 이 차가 졸았나 봐요. 가지고. 아, 영상이.
네.
안녕.
자, 이제 계산대로 갑니다.
네.
짜잔. 자, 캠핑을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운치 있는 캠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짠. 이곳은 가평 동화 카라반입니다. 여기는 운치가 있어요. 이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답니다. 오늘은 땡땡이 원피스를 입었는데요. 굉장히 아방가르드한 의상으로 있어요.
<laughs> 꿀벌 같아. 안녕.
약간 스티커 사진처럼. I think 여기 is good. 짠. 하나, 둘, 셋. Hi. 사실 오늘 이 시간을 갖게 된 건 너의 생일 파티를 제대로 해주고 싶었는데 원래 그래서 가렌다도 하고 풍선도 하고 풍선 샀어.
와, reindeer?
Do you know this brand? Can you unboxing for me?
감사해요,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잘 나왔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오늘 제가 착용한 귀걸이는 하랑이라는 제품. 나는 비교적 굉장히 편한 약간 집주인 느낌?
앞머리가 거지 같지만
<laughs> 지금 우리 집에 온 거 환영.
안녕.
얼른 바베큐 먹고 싶다. 준비.
모르겠어요. 눈이 매워.
아직 안 나왔다. 불멍. 짜잔, 되게 좋아 보이죠?
예.
굉장히 덥습니다.
예.
속으로 표가 되어나네. 불이야, 불, 불.
근데 그쵸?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
좋은데? 이쁘긴 하다.
여기는 가평의 동화 카라반 캠핑장입니다. 깔끔한 것 같고요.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아!
아침 먹고 땡 뒤돌아서려는데 뚜벅뚜벅 길을 걷다가 후!
너무 예쁘다.
오늘 보여드릴 룩은 프릴 크롭 티셔츠. 프릴 크롭으로 허리를 얇게, 다리를 길게. 안녕. 안녕. 도도도도도. 아니요. 도도도도. 여기는 자담.
맛있다.
내가 시킨 그거야? 고소한 자담 아메리카노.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이게 바로 소금.
네, 자담 157 카페랍니다. 여기는 소금빵이 유명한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캠핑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